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뽀빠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현재로서 수익률이 113%입니다. 113%. 지금 많은 수익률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뽀빠이는 팔지 않았다. 매도 타점 저희가 드리지 않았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분명하게 많습니다. 저는 10만원대까지도 지금 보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현재로서 두빌 자체가 너무 수혜가 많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 자체도 이 원전에 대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어마어마하게 밀고 있죠. 자, 이번에 산업부 장관의 김정관 두산에너빌리티 사장까지 지명을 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아, 어마어마하죠. 지금 체코 자체가 한수원과 함께 해서 지금 계약 체결을 한 상황인데, 자, 여기서 산업부 장관까지 된다. 그럼 두빌에 대한 수혜가 엄청나게 많아질 수밖에 없고, 두빌을 솔직히 말해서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김정관 사장 자체가 두산에너빌리티의 수주를 때려 박을 수밖에 없는 그림도 분명하게 나와 있죠. 근데 두빌 자체에서 수주를 때려 박는다고 해서 너 지금 팔 안으로 굽냐라고 말도 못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진 기술력 자체를 따라올 수 있는 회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두빌 자체가 왜 이렇게 강한지, 그리고 어디서 사고 팔아야 하는지 이걸 알아야겠죠. 자, 두빌 자체가 원래는 이 두산이죠. 두산중공업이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 원전이나 이 화력발전소 같은 이 터빈 같은 이 대형 발전 설비를 직접 만들 수 있는 이 몇 안 되는 기업이죠. 자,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 APR이죠. APR 1400이라는 한국형 원자력 기술입니다. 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 자체가 UAE죠. UAE 이 바카라 원전 수출 때 핵심으로 쓰였었습니다. 자, 이게 최근에는 SMR이죠. 소형 모듈 원전. 자, 이게 해외 시장까지 열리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SMR 자체가 이 대형 원전보다는 작아서 공사기간도 짧고 탄소 배출도 없고, 이 중동이나 유럽 그리고 동남아에서 수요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자체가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만 하는 게 아니죠. 이 수소 터빈입니다. 수소. 자, 수소 터빈이나 풍력 그리고 신재생 플랜트까지 같이 키우면서 이 정부가 지금 정책으로 내민 카드가 이 원전이랑 또 뭐가 있습니까? 이 탄소 중립이죠. 탄소 중립. 자, 탄소 중립 정책과도 연결이 됩니다. 자, 모든 수혜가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모여 있다라고 지금 보면 되는 부분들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 여러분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돈이죠, 돈. 돈 되는 초대형 계약에 대한 기대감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가 뭡니까? 체코입니다. 체코랑 이 폴란드. 폴란드 원전 수주가 본계약 단계로 가고 있다는 소식. 자, 발주 금액만 해도 수조 원대의 규모인데 이 두빌 자체가 이 원자로 주기기 제작을 사실상 이 독점입니다, 여러분들. 독점. 자, 독점을 하시다시피 합니다. 자, 둘째가 뭐겠습니까? SMR입니다. 소형 모듈 원전. SMR에 대한 수출입니다. 자, 미국의 뉴스만 보더라도 SMR 기술 상용화가 몇 년 안에 본격화가 됩니다. 자, 두빌 자체가 이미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와 함께 뭐하는 중이죠? 협력 중이죠. 이 협력이 중이고, 자, 중동과 이 동남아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다고 지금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가 뭘까요? 수소입니다. 수소 터빈. 자, 수소 터빈이란 카드 자체가 국내에서 거의 두빌에서만 옵니다. 두빌에서만.
이게 국내 유일하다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독점이죠. 그럼 정부가 2030년까지 발전 비중을 높이기로 했고 해외에서 공동개발까지 추진 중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뉴스가 실제로 수주 발표로 이어진다면 주가는 한 번 더 튀어오를 수 있는 가능성들이 매우 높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디쯤에서 팔고 어디서 우리가 다시 사야 되는지, 실제 수급 데이터가 같은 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모든 데이터 값을 제가 이 실전 대응 자료에다가 만들어 놨습니다. 자, 6월 30일 오늘이죠. 오늘 또 제가 이렇게 분기자료 대응 자료 만들어 놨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 자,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서 두빌 대응, 두산에너빌리티 대응이라고 같이 적어주셔야 어떤 대응 자료인 줄 알고 제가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자, 이거 쭉 읽어보시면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나와 있고요. 자, 제일 중요한 게 저희가 어떤 식으로 목표가를 설정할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지금 수익률 자체도 113%가 넘어가고 있는 가운데, 자, 이제는 팔아야 될 때가 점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 타점들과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눌림목에서 어디에서 다시 들어갈지도 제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요. 다들 받아보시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한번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영상 보시면서 번호 외우시기 너무 힘드시잖아요. 자, 그래서 이 영상 하단에 제가 이렇게 더보기란 남겨놨습니다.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 하나 남겨놨는데 이 링크 누르시면 문자 전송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서 제 번호가 자동으로 기입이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두산에너빌리티 대응이라고 적으셔가지고 간단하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편하게 대응자료 받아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다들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 이렇게 좋은 수익률 볼 수 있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지금 주가가 현재 이 68,000원대죠. 68,000원대에서 70,000원대까지 지금 머물고 있는데 실제로는 어디까지 열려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설명 좀 드려야겠죠. 우선 기관과 증권사에서 보는 보수적인 단기 목표가 자체가 이 체코랑 이 폴란드 본계약이 3분기에 확정이 된다면은 약 7만원에서 75,000원대까지 무난하다라고 지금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거는 간단하죠. 이 원전 수주는 한 번 따내면 최소 10년 이상의 유지보수와 이 부품 공급 그리고 후속 공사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이 영업이익이 안정적으로 반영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SMR, 이 소형 모듈 원전까지 이 수출까지 겹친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자, SMR은 전 세계 시장, 신규 시장이 아니라 일본이나 미국, 중동과 경쟁을 해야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가 원전 주기가 분야에선 이 선두주자라서 이 8만원대에서 85,000원대까지 그리고 일부에서는 9만원대 돌파 가능성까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6년이죠. 2016년에 UAE 바카라 원전 본계약 때도 비슷한 구간에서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지금과 비슷한 구간에서. 근데 물론 무조건 간다고만 하면은 그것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큰 리스크는 뭐겠습니까? 정책입니다, 정책. 이 정권이 바뀌거나 국제 정세가 꼬인다면은 이 원전 발주가 미뤄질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주가가 20% 넘게 이 단기적으로 뛰어줬기 때문에 이 기관이나 이 외인들 같이 전부 다 이런 부분들이 차익 실현에 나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가가 선 방향이 된 것만큼 실제 수주가 지연되면은 기대감만 사라져도 조정폭이 꽤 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정리하자면은 이 두빌 자체는 원전이나 SMR, 수소터빈, 풍력까지 네 박자가 테마가 붙은 국내 대표 에너지 대장주다. 단기 목표가는 7만에서 7만 5천원대다. 하지만 수주 뉴스가 연달아 터지면은 8만원에서 9만원대까지는 항상 열려있는 부분들이 있다. 하지만 단기 급등한 종목일수록 이 분할 매수나 분할 매도는 필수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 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이런 모든 부분들 자체가 제가 이런 소통방에서 제가 이렇게 나눠드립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체도 소통방, 우리 가족방에서도 2% 상승 후 고가 대비 7% 하나, 종가 기준 64,700원 못 지키면 장마감 후 보유 물량 중 50%만큼 매도 예정이다. 지금 우리가 114%라는 좋은 수익률 내고 있기 때문에 50% 매도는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도 있긴 하죠. 근데 하지만 절대 먼저 매도하지 마라. 타점 공유할 때까지 매매하시면 된다. 뭐 아직 몽땅 보유하셔라. 제가 이런 식으로 저희가 타점 공유까지 해드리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이 움직이는까지 제가 정보들도 나눠드리니까요. 이 가족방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도 초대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초대 드리겠다. 그래서 꼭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타점 매매, 타점 공유 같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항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영상 하단 더보기라 누르셔가지고 문자 주시면 되니까요. 다들 문자 주시기 바라겠고, 자, 두빌 자체 제가 항상 영상으로 다뤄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화이팅이라고 댓글 달아주시면서 또 한 번 제가 영상 열심히 찍을 수 있게 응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고, 이번 주도 좋은 수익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자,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8, 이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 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8시 40분에서 이 9시, 이 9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8시 40분에서 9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12월 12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1월 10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1월 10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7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1000%, 2000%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